진하나 이야기.
결국 호빈도 인간이라 잠을 잘 거 아니야.
맞지?
우린 그때로 노려서 양이만 몰래 데려오는 거지.
지금까지 나온 방법 중에선 제일 안전한 것 같은데?
찬성.
만약 호빈이 깬다면 싸워야겠지만 들키지만 않는다면 제일 안전한 방법이니 나도 찬성.
여기가 주조사 기지라는 거지?
되게 크네.
그니까.
다들 조용히 해. 호비는 엄청 눈치가 빠른 녀석이니까 숨죽여 움직여야 한다고.
아, 알겠어.
달아.
응?
매초랑 대식가랑 능남이는 괜찮은 거겠지?
그럼 우린 입구만 지키다 가는 거니까 믿고 기다려보자.
응.
여기가 주저사 기지 맞지?
어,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무 기운도 느껴지지 않아.
그러게, 기운이 느껴져야 양이를 찾을 수 있을 텐데 말이야.
일단 계속 찾아보죠.
그러자.
막상 여기에만 있으려니 심심하네.
그니까.
응? 맛있는 냄새.
라테야.
응?
혹시 블던이는 어떤 거 좋아해?
블더니?
응.
글쎄. 잘 모르겠는데.
그래?
응.
그런 거 알아서 뭐 하려고... 에? 에? 뭐? 달?
응?
다리가 사라졌어.
어디 갔지? 분명 여기 같이 있지 않았어?
그니까.
여기 어딘 거 같은데. 치킨이다! 우와, 이런 곳에 치킨도 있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지 마!
응? 들켰다.
먹지 말라고!
어? 넌...
내 거야. 내 거니까 먹지 마!
너 아직도 거기에 갇혀있던 거야?
뭘 꼬맹아?
꼬맹? 아, 설마 나인 걸 모르는 건가?
꼬맹아, 그거 내 거니까 나한테 넘겨!
아, 응, 알겠어. 여기.
고마워.
어?
너 혹시
어?
열쇠 좀 구해다 줄 수 있나?
어?
내가 여기 껴서 아무것도 못하거든.
구해볼게.
정말?
응.
고맙다. 너 믿는다.
<laughs> 응, 나만 믿어.
<laughs> 드디어 탈출인가?
미안, 뻥 좀 쳤다. 응? 어? 호빈?
너 혹시 달이냐?
젠장.
달이? 날 여기 가둔 달이? 너 이 자식! 너가 달이었구나! 이거 잘 만났다! 내가 널 죽이고 말겠어! 일로 와!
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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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하다.
뭐?
너 냥이의 저주에 걸린 거구나.
맞아.
하, 내가 냥이까지 생각을 빨리 못했었네. 정말 미안해.
어.
혹시 바빠?
아니, 괜찮아.
그래? 그럼 차 한잔 할까?
그래.
뜨거우니 식혀서 먹어.
고마워. 어, 근데,
응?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아,
지금이라면 충분히 날 죽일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지금이라면 손쉽게 널 죽이겠지.
맞지?
그치만 널 한번 믿어보고 싶어졌거든.
날?
응.
어째서?
지금까지 세상을 구해보겠다고 수많은 영혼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주술사들, 비술사들을 마구 죽였었지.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마음도 약해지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너무 힘들었어.
아,
세상을 구하려고 했던 행동이었지만 나도 나도 죽이기 싫었거든. 그래도 내가 해야만 한다 생각하고 지금까지 이 악물고 버텼지만 널 만나고 너에게 패배한 순간 깨달았어. 다른 방법으로도 세상을 구할 수 있다는 걸. 그래서 널 한번 믿어보겠다는 거야.
고마워.
고마우면 꼭 세상을 구해라.
응, 반드시 구할게.
하...
이거
응?
가져가.
정말?
응. 지금은 손가락이 방금 내 몸에서 나간 거라. 만져도 괜찮으니 얼른 가져가. 마음 바뀌기 전에.
아, 고마워.
미안하다.
아, 아니야, 괜찮아. 정말로.
응? 혹시 여기에 누가 더 온 거야?
아, 어.
그렇군. 양이를 잡으러 온 거구나.
맞아. 이 저주를 풀어야 하니까.
저주. 저주는 너무 걱정 말고 돌아가. 내가 양이한테 풀라고 시킬 테니까.
정말?
응.
고맙다. 믿고 우린 갈게.
어.
히히.
지금 난 저런 녀석이 신을 이길 거라고 믿는 건가? <laughs>
얘들아!
아, 달, 어디 갔다 온 거야?
야, 자리 비울 거면 말 좀 하고 가. 걱정했잖아.
괜찮아. 우리 양이 안 찾고 돌아가도 좋을 것 같아.
어?
사실 호빈을 만났는데 우리 저주 풀어주겠대.
정말?
그게 무슨 말이야?
설명은 나중에. 라테야, 매초 쪽에 있는 애들 데리고 주술고전으로 가자.
주술고전?
응, 나 믿고 움직여줘.
어, 알겠어.
자, 그럼 우리도 돌아갈까?
그래.
호빈이가 저주를 이렇게 순순히? 신기하네.
애들이 생각보다 늦네. 무슨 일이라도 난 건가?
블단!
어? 얘들아! 괜찮아?
응, 너무 멀쩡하지?
다행이다. 늦길래 걱정했는데.
그래? 걱정해줬다니 고마운데.
날 걱정한 건가?
그럴 리가. 그것보다 아직 저주는 못 풀었나 보네?
아, 저주?
응.
저주라면 곧 풀릴 거야.
어? 정말로?
응. 어?
어?
이건...
<gasps> 드디어 저주가 풀리는 건가?
돌아왔다.
그니까, 달, 네 말이 맞았어.
예, 돌아왔다!
응? 너 돌아온 거 맞아?
당연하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뭔 소리야. 키 컸잖아.
어?
키 2cm 더 큰 거잖아.
2cm?
응, 나 이제 돌아왔으니 블던, 긴장해. 내가 너 꼬신다.